지난주에 미국에서 여러 가지 그런 중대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떤 곳인지 보여주는 두 가지 사례가 지난주에 이제 미국에서 이제 발표가 돼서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두 가지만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1월 3일에 미국의 이제 국회, 미국의 국회는 상원이 있고 이제 하원이 있지만 어쨌든 하원이 미국의 이제 국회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17자 회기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미국 사람들은 기독교의 근간에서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국회 회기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그러면 기도와 함께, 개원 기도와 함께 국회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가서 보니까 임마누엘 클리버라고 하는 민주당 하원 의원이 관례에 따라 개회 기도를 이제 하게 됐는데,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기도를 마치면서 아멘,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멘, 그렇죠? 이렇게 하지 않고 아멘, 아우먼 이런 식의 이런 뭐라 그럴까 말을 하면서 인도의 신 등 여러 신들을 거명하면서 지금 인터넷에 논란이 되고 있어요. 우리 이제 기도를 마치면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했냐? 이제 유일신, 그것도 하나님이라고도 안 해요. 유일신, 인도의 브라만, 그리고 다른 많은 이름과 신앙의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니 그 다음에 a man and a woman 이렇게 이제 해서 한 남자와 한 여자, 그리고 기도를 끝낸 거예요. 예, 그렇게. 그 왜 그러냐? 내용은 간단한 거예요. 우리 한번 저 가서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가서 보면 아멘 그러면 아 한 다음에 그 뒤에 맨이 나오잖아요. 맨은 맨의 복수잖아요. 그 왜 뒤에다가 남자만 붙이냐는 거예요. 남자만 붙이지 말고 여자도 붙여야 된다. 여자도 다 남녀가 동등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아멘 그러면 남성 우월주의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니, 이렇게 하지 말고 A에다가 맨 하나 붙이고 A에다가 우먼 여자 하나 붙여서 한 남자 한 여자 이렇게 하고 기도를 이제 끝내게 이제 된 겁니다. 자, 아멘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히브리 말, 그 다음에 그리스 말, 라틴어 이렇게 거쳐오면서 우리가 기도를 다 한 다음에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드린 이 기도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그렇죠. 화답하는 게 그게 아멘이지, 그 안에 무슨 성적 지향을 나타내는 뭐 남자를 가리키고 이런 게 전혀 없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케빈 매카시라고 하는 공화당 대변인이 뭐라고 얘기했냐? 아멘, 아우먼, 이거 하원 민주당원의 이런 기도는 아버지 어머니처럼 사실상 모든 정상적인 성 용어를 폐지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급진적인 광기가 국회 내에서 시작이 됐다. 이런 그 논평이 나오게 됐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뭐냐? 그 클리버라는 사람, 아까 그 그림 한번 다시 보여주시죠. 그 클리버라고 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은 수십 년 동안 세인트 제임스 연합감리교회 목사를 한 사람이에요. 목사를 수십 년간 담임 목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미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교단 교파가 침례교고, 그 다음이 연합감리교회고, 그 다음이 루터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인구 분포가 이제 돼 있거든요. 연합감리교회의 목사로 수십 년간 봉사하다가 지금 하원 의원이 된 사람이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도 않고 유일신, 인도의 브라만, 이 세상의 모든 종교 이거에 뭐 섬김의 대상이 되는 이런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더니 한 남자 한 여자 이렇게 하고 아멘을 삭제를 하고 그러면 저렇게 이제 기도를 한 거예요. 연합감리교회는 어떤 교회냐? 요한 웨슬리라고 하는 영국의 그 유명한 그 목사님이 시작했던 이와 같은 그 교회가 연합감리교회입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리가 영국에서 배를 타고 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볼티모어, 그 다음에 조지아, 애틀랜타, 뭐 아거스타, 뭐 이런 등등 말을 타고 다니면서 정말 뜨겁게 복음을 선포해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 변화가 돼서 그렇게 해서 세워진 그런 교단이 연합감리교회, 감리교회, 우리나라의 감리교회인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거기 그 교단의 목사로 수십 년 봉사하던 사람이 미국의 하원 의원이 돼갖고, 그래서 개원 예배 기도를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지금 어디에서 열리고 있냐? 이 세상에서 거의 유일하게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미국에서 이런 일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알 수가 없어요. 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림 하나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서 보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은 누구냐? 지난 회기에도 국회의장을 하고 이번 회기에도 국회의장으로 이렇게 이제 피택이 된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라고 하는 국회의장이에요. 그래서 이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가 117자 회기를 시작하면서 어떠한 규정을 국회에다 만들었냐? 국회에서는 성중립적인 용어만 사용을 해야 된다. 성중립적인 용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자를 가리킬 때는 he라고 하는 말을 쓰고 여자를 가리킬 때는 she라고 하는 그런 말을 쓰잖아요. 이런 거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국회에서.
그러니까 chairman, 의장 그러면 chairman 그런데 이런 거 쓰지 말고 chairwoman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chair라고 불러야 돼. 의자라고 부르자는 거예요. 의자라고 그렇게 부르자. chair 이렇게 부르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족 관계를 나타내는 엄마, 아빠, 아들, 딸, 자매, 형제 등 이런 말은 국회에서 쓰면 안 됩니다. 뭐로 바꿔야 되냐? 부모, 아이들 이렇게 남녀 이런 것이 들어가 있지 않는 그런 말로 다 바꿔야 된다. 어떤 사람이 뭐 사퇴 의사를 밝히면은 그러면 이제 이게 submit his resignation, submit her resignation. 사퇴 의사, 그 남자의 사퇴 의사를 이렇게 제시한다, 제출한다. 여자의 이런데 his, her 이런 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resign이란 말을 써야지 남녀를 나타내는 그런 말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이게 하면은 국회 여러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은 이런, 저 남자는 이런 일로 섬기고 저 여자는 이런 일로 섬긴다. He serves, 뭐 she serves. 그 다음에 she holds, 뭐 he holds 이런 포지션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He, she 이런 거 쓰면 절대 안 된다. 그럼 뭐로 써야 되냐? 저 후보, 뭐 저 의원 이렇게 저 person 이렇게 해서 남자 여자 구별이 안 되는 이런 단어를 써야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에 살면서 he, she 뭐 이런 여자, 남자, 아빠, 엄마 이런 거 말을 아마 수만 번 하지 않겠어요. 근데 그거를 하지 않으려고 하면 국회에 들어와서 머리가 얼마나 아프겠냔 말이에요. 머리가 얼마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그런 걸 지금 법으로 이렇게 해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법을 만드나. 그래서 제가 하도 궁금해서 미국의 위키백과에 들어가서 낸시 펠로시를 한번 쳐봤어요. 그래서 나이가 80세더라고요. 여러분, 나이가 지금 80세면 인생을 살 만큼 다 살고 사람들을 지도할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제가 미국에 가서 산 도시가 제 미국의 고향이 볼티모어인데 아, 또 볼티모어 출신이더라고. 거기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보니까 23살에 워싱턴 DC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남편을 만나갖고 지금까지 57년 동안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아이들이 5명이 있어요. 5명이. 그러면 손자, 손녀도 모르긴 해도 뭐 10명이고 몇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궁금하게 생각, 이 여자는 집에 가서 도대체 아이들하고 다 어떻게 대화를 할 건가? She, 뭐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얘기 안 하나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기 이런 법을 만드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에 커다란 혼란이 좀 생겼어요. 이런 사람들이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미국의 국회의원이고 미국의 국회의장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미국의 법을 만들어서 미국의 모든 걸 이제 지배해 나가는 그런 일을 할 텐데 참 정말 미국이 어려운 이런 시점에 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곧바로 초점이 이제 어디로 옮겨져요? 우리나라로 옮겨지는 거예요.
이게 조만간 또 우리나라로 이제 들어와서 결국은 똑같은 게 이제 시행이 될 텐데, 조만간 한국에도 이런 악한 일이 이제 닥치게 될 텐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앞이 굉장히 캄캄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체제가 거의 완성 단계에 지금 접어들고 있는 거, 정신 있는 사람들이면 다 알 거 아닙니까? 여기에 지금 성적 지향 문제, 동성애 문제, 낙태 문제 뭐 이런 거 하면서 차별금지법이 지금 국회에 올라와서 정말 언제 이게 통과가 될지 모르는 이런 악한 상황이 지금 우리 가운데 놓여 있어요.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제가 하는 이런 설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게 차별하는 거다 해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동성애는 죄다, 낙태는 죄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면 그럼 뭐래, 증오 발언을 했다 이래갖고 차별을 했다 그래서 목사가 감옥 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게 그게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면 생기는 그런 그 현상인 거예요.